네, 일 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BERT 질의응답 학습을 위한 데이터 설계 프로젝트의 조장을 맡고 있는 김경호입니다. 저는 팀 내의 주된 발표와 프로젝트의 방향 및 팀원의 의견 조율, 그리고 코드 작성을 맡고 있습니다. 네, 발표의 진행은 한 달간 이루고자 진행했던 프로젝트의 목표부터 각 진행 단계와 프로젝트의 주제가 된 도메인, 그리고 마지막 프로젝트를 마치고 나서의 후기까지를 포함합니다. 음, 저희 프로젝트의 목표는 질의응답 모델에 적용할 학습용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으로, 이 과정에서 수집, 수집된 학습용 데이터가 이 차 프로젝트에서 쓰여질 BERT 질의응답 모델에 사용하기 위함이 있었고, 더불어 일 차 프로젝트에서 선정된 특정 도메인에 대하여 누구나에게 정확하고 빠른 양질의 데이터를 제공하기 위함이 있었습니다. 어, 각 조원들은 개개인의 역량과 장점을 살려 역할 분담을 프로젝트 초기에 진행하였으며, 저는 코드의 작성과 데이터의 수집과 분석, 그리고 질의응답 데이터 세트 구성이 있었습니다. 프로젝트의 규모가 작고 처음 시작하는 프로젝트인 관계로 저희 일 차 프로젝트는 폭포수 모델을 사용하여 분석 단계부터 설계, 구현, 그리고 테스트 단계로 진행하였으며, 프로젝트의 진행 기간은 삼월 칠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한 달간 진행되었습니다. 일 차 프로젝트의 도메인은 국가 데이터를 선택하였으며, 이 과정에서 수집된 학습용 데이터는 에이아이 허브에서 공개한 마흔여덟 개의 데이터를 참조하였으며, 이 중에서도 저희 프로젝트의 성격과 맞는 데이터를 선별하기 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질의응답 모델을 위한 데이터 구축이 주된 프로젝트인 만큼 학습용 데이터가 이미지, 영상 또는 오씨알 형태로 이루어진 데이터는 선별 과정에서 제외하였습니다. 또한 데이터가 텍스트 형태의 말뭉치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라도 질의응답 구조로 사용하기 힘든 대화형 데이터들 또한 선별 과정에서 제외를 하였습니다. 일 차적으로 선별 과정을 거친 데이터들은 팀원들과 대조검사를 통하여 이 차 선별을 진행하였고, 이 과정을 통해 선정된 학습용 데이터는 일반 상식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일반 상식 데이터 내에는 총 백이십팔 개의 JSON 파일들이 열람 가능했으며, 저희는 이를 데이터의 성격별로 카테고리화하여 이 중에서도 국가 데이터를 저희 프로젝트의 도메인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도메인의 선정 과정에는 각 도메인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규모와 데이터의 신뢰성이 크게 고려가 되었으며, 이 기준으로 비교 분석에 된 대상은 백이십팔 개 데이터 모두를 대상으로 비교 검사 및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비교 분석 이후에 결정된 도메인은 국가 데이터가 최종적으로 선별되었으며, 어, 국가 데이터를 도메인으로 선별한 요인은 개별적인 JSON 파일들의 데이터 양이 약 오십 개 정도로 다른 주제의 도메인과 비교하여 상당한 양의 데이터 규모를 보였으며, 이는 추후 이 차 프로젝트 실행 시 충분한 학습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이점이 있어 도메인 선정에 큰 요인이 되었고, 질의응답 형식으로도 충분히 구현이 가능한 형식 구조를 띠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학습용 데이터가 마지막으로 최신화된 날짜가 이천십팔 년도이므로 통계치나 수치 등에 있어서 변동성이 있는 데이터는 수정 또는 삭제가 필요하였고, 문장 형식상 질의응답이 불가능한 데이터도 삭제가 되어 최종적인 데이터 규모는 총 칠백사십오 개의 유효 문장으로 정리하였습니다. 선정된 국가 도메인의 JSON 구조를 분석하는 것이 뒤따랐으며, 각 annotation의 의미와 구조를 분석한 뒤 이를 바탕으로 JSON 파일에서 텍스트로 문장만 추출해주는 모듈을 구현하였습니다. 이렇게 추출된 텍스트 문장들은 fine-tuning 과정을 거쳐 문장 내에서 노이즈를 발생시킬 수 있는 특수 문자, 한자 또는 영어 이외의 외국어들은 모두 한글로 대체하거나 삭제하였습니다. 통계치 자료들은 모두 이십이 년 자료로 최신화하여 사용자에게 혼란이 없도록 수정하였으며, 이렇게 수정된 문장을 바탕으로 국가별 팔십 개에서 백 개 사이의 질의응답 세트 구성까지 맞춰보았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전처리가 완료된 데이터들은 보다 직관적으로 표현하고자 가장 노출이 많았던 명사만을 추출하여 시각화를 진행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각 국가별 마스킹 이미지를 채택하여 시각화 결과를 추출하였고, 이는 이 차 프로젝트의 웹 화면에서도 사용하여 사용자에게 손쉬운 접근성을 더해주기 위해 프로젝트 내에 시각화 과정이 포함되었습니다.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아쉬웠던 점으로는 일 조 프로젝트 성격상 데이터의 크롤링 없이 에이아이 허브에서 제공되는 데이터를 사용하는 부분이었고, 이 과정에서 데이터의 신뢰도가 상당 부분 떨어지는 것이 발견되어 아쉬웠습니다. 사용자에게 신뢰성 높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일련의 검증 과정이 상당 시간 소요되었으며, 이 단계를 거쳐 데이터들을 재정리하고 수정하는 데 시간이 많이 들었지만 이 또한 데이터의 구조를 BERT 모델에 맞춰 이해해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상 일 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